자, 삼백육십오 번 보겠습니다. 삼백육십오 번. 자, 두 문제만 하면 이제 요 단원 끝나죠? 오케이? 자, 삼백육십오 번. 무슨 문제일까요? 자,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뭔지 모르겠어. 근데 그 에프엑스가 생긴 건 어떻게 생긴지 모르겠는데 이런 내용이 성립한대. f의 x 플러스 y는, 자, 쟤는 항상 이렇게 만들어내도 값은 똑같대. 저런 관계식이 만들어진대. 에프엑스가 뭔지 모르겠는데. 에프엑스 뭔지 모르겠는데. 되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이 상태 뭐 하자? 또 조건 하나 더 있다. 또 에프 프라임 영은 사라는 식도. 자, 저것도 조건이 있대. 됩니까? 여기까지? 자, 주어진 부분에서 뭐 하자? 우리의 목적은 에프 삼의 값을 구하랍니다. 에프 삼의 값을 구해보자. 어허, 요거 조금 잘 봐야 됩니다. 자, 우선 이거 생긴 거 처음 보는 거 아니야. 이것도 미분에서 우리가 다뤘던 문제야. 어. 자, 목적이 뭐야? 여기의 목적은 에프 삼의 값을 계산해라. 얘를 계산해라. 그럼 딱 생각해봐. 거꾸로 보자. 에프 삼의 값을 찾으려면 뭐 있어야 돼? 에프엑스식이 있어야겠지? 그치? 에프엑스식 x에 삼 넣어서 계산하는 소리인 거잖아. 그럼 우리가 먼저 할 것은 요 앞에 에프엑스식을 만들어내야 돼. 근데 웃기잖아. 에프엑스를 모르는데. 그치? 아, 에프엑스를 만들어내는 게 목적이구나, 먼저. 근데 주어진 저 관계 갖고는 에프엑스식이라는 자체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자? 이거부터 만들 거야. 에프 프라임 엑스. 어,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도함수부터 만들 거야. 왜? 저 도함수를 만들어내면 적분해서 에프엑스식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돼요? 그러면 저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도함수를 어떻게 만들 거냐? 얘 쓰면 되지 뭘. limit h 영 갈 때. 어, 도함수의 정의. <coughs> 자, 그러면 정리 뭐가 되겠어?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거 도함수의 기본 정의죠? 이거 만약에 머릿속에 안 들어있으면 심각하게 반성해야 돼. 내가 머리를 잘라야 될까? 아무래도 오늘부터 청나라 변발을 해야 될까? 고민해야 돼. 만약에 기억 안 하고 있으면. 음. 여기에서부터 출발할 거야. 그럼 어떻게? 정리 한번 해보려고. 자, 주어진 거 봐봐. f의 x 플러스 h. 어휴, 생긴 꼴이 똑같대요. 바꿔 쓰면 되겠다. 그죠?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지금 뭐부터 찾자? f prime x를 만들어 보려고. 쭉 h 잡고 요거 그대로 요 개념 쓸 거야. 그러면 쟤는 fx 더하기 f의 h 빼기 이엑스에이치 마이너스 fx 이렇게 되겠네. 즉 저기는 요 노란 부분이 이만큼인 거죠. 됐죠? 그치? 어? 없어진다. 그치? 어? 정리된다. 요거 h 약분되네. 그럼 어떻게 써도 되겠어? 쟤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더 빼기 이엑스 이렇게 바뀌겠죠. 됩니까? 어차피 이 limit 변수가 h이기 때문에 이거 이엑스는 그냥 상수처럼 그냥 빼버려도 상관없어요. 어, 즉 얘를 그냥 이렇게 쓰셔도 무방합니다. 쟤는 h분의 fh 그냥 마이너스 이엑스, 즉 얘만 찾으면 돼. 요것만 찾으면 f'x식이 완성되는 거야. 이해돼요? 그걸 어디서 찾자? 여기에서. f prime 영에서 얘를 찾을 거야. 즉 앞에서 미분해서 풀었던 문제는 똑같아. 내용은. 그러면 저기는 f prime 영을 갖다가 어떻게, 얘도 마찬가지야. 얘처럼 저거 x 대신 영 넣으면 되겠네. 그쵸? 자, f prime 영 해주면 limit h 영 갈 때 h분의 뭐 돼? 에프 영 더하기 h 빼기 에프 영이거든요. 쌤, 이거 어찌면 뭐 똑같은 거냐? 여기다 넣으면 안 돼요. 여기다 영, 영, 영 같은 식이에요. 어, 같은 식입니다. 어, 그냥 여기는 x 대신에 영 넣은 거랑 똑같은 거니까. 그잖아. 그러면 어차피 이거 정의인데 주어진 f prime 정의면 여기까지 나오거든. 어차피 똑같아. 그러면 여기다 x에 영 넣으면 되잖아. 그치? 따라서 뭐가 되겠어? 넣으면 요거 활용하면 결론적으로 limit h가 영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만 남아. 왜? 얘 영 돼서 없어지니까. 됩니까? 그게 몇이래? 그게 사래. 아, 이게 사네. 이게 사네, 이게. 이게 사야, 이게 사. 돼요? 어. 다음 써서 사. 되겠죠? 여기까지. 아시겠습니까? 아이고, 끝났네, 그러면. 왜? f prime x 완성 지은 거야, 지금. 어, 완성 끝났어. 자, 지금 요거 정리한 거, 이거 처, 이것도 처음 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앞에 우리가 미분계수 할 때 열나 많이 했던 거야, 이것도. 음.
돼요, 여기까지? 그럼 완성 끝났네요. 주어진 부분에서. 자, 이건 지울게요. 이건 지우겠습니다. 자, f prime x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결론 f prime x는 이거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아이고, 거의 다가가고 있다. 에프엑스만 찾으면 돼. 그럼 뭐 하면 돼? 적분하면 되죠. 에프엑스 만들자. 뭐 하면 된다? 적분하면 된다. 무슨 적분? 부정적분. 자, 그럼 적분합시다. 마이너스 이 엑스 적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 바로 볼 수 있을까요? 좀? 사 적분하면 바로 사 엑스. 될까요? 조심할 건 플러스 c. 자, 이해됩니까? 오케이? 될까요? 여기까지? 음. 저 문제 생겼어. 어, 쌤 이상해요. 왜? 에프 삼 계산하면 C 알아야 되는데? 그치. C 완성해야지. 어, 근데 C를 어떻게 찾아요? 어, 그러네. 조건 다 썼는데 지금? 쓸 게 없는데? 만들어야지. 어디에서? 자, 여기에서 조건 하나 만들겠습니다. 여기에서. 음. 왜? 자, 이 부분 C값 찾으려면 어떤 F 몇, 뭐 이딴 거 하나 알아야 돼. 함수값 하나 계산하면 돼. X에 어떤 숫자 넣으면 몇이 나온대 라는 값이 있으면 우리 C값 찾을 수 있잖아. 그래서 요거 한번 응용. 자, 주어진 요 부분에서 살짝 끄집어낼게요. 한번 응용할게요. 뭐 하죠? X에다가 영 대입하고 Y에 영 대입 한번 해봅시다. 딴 이유는 없어. 여기에다가 대입해서 뭔가 값이 나올 수 있는 꺼리 하나 만들려고. 어, 그냥 어차피 항상 성립하는 식이니까 X하고 Y 똑같은 거 아무거나 대입해도 되잖아. 그죠? 그러면 X 영 넣고 Y 영 넣으면 식이 어떻게 돼? 에프 영은 에프 영 더하기 F의 영 빼기 영이야. 그잖아. X에 영, Y에 영 넣으면 어차피 영. 어이구, 결론 뭐 되겠어? 에프 영은 영이래. 이런 결론이 나와. 저 안에서. 에프 영은 영이랍니다. 됐나요? 다 했네요. 에프 영이 영 되려면 C값 뭐 돼야 돼? 그냥 영 돼야 돼. 없어져. 다 했네. 끝났네. 완성. 그래서 에프엑스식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되겠지. 그러므로 에프 삼의 값은 답은 삼 나오죠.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자, 내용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오케이? 자, 이것도 마찬가지지? 주어진 부분에서 도함수의 정의라는 걸 갖다 써야 되는구나. 라고. 왜 썼어? 도함수, 여기 있는 이 식 가지고는 에프엑스 못 만들거든. 어, 저기에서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에프 프라임 엑스라는 도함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지. 어. 도함수를 만들어내면 적분해서 식도 만들 수 있을 거고. 어. 그러니까 개념적인 부분 되게 심플해. 내용 자체는. 뭐 지금이야 처음 보는 거니까 어, 어려워하겠지만 이거 나중에 실전편 열심히 연습하다 보면 항상 똑같아. 풀이법이. 내가 얘기했잖아. 수투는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처음 배울 때는 다 헷갈려. 다 어려워 보여. 근데 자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몇 번 풀어도 보면 아, 문제가 다 푸는 게 다 똑같구나. 어, 어떤 조건 주어지면 문제 푸는 법이 다 똑같구나가 다 정해져 있어. 그래서 수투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배울 때만 힘들지 계속적으로 연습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그 다음에 계속 늘 수밖에 없어. 왜? 다 똑같거든. 푸는 법이. 다 정해져 있어 벌써. 푸는 법이 자체가. 어. 그래서 편해. 그래서 학생들이 맨 처음에 수투 맨 처음 배울 때는 약간 기호도 새로 나오고 새로운 좀 색다른 내용도 있다 보니까 좀 되게 어려워들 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하면 할수록 쉬워져. 하면 할수록. 어, 수투는. 그게 좀 장점이야. 물론 여기 조건은 뭐야? 하면 할수록. 안 하면 못하는 거지. 어쩔 수 없고요. 자, 잘 봐두시고요. 우선은 필기 잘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이해될까요? 오케이. 자, 마지막 한 문제. 삼백육십육 번 봅시다. 오케이. 자, 지웁니다. 보자. 쭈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 자, 아, 다음 주면 얼굴 보고 수업할 수 있겠네. 어. 자, 삼백육십육 번. 자, 어떤 에프엑스라는 삼차함수가 있대. 자, 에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가 있는데 문제 보니까 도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습니다. 도함수 그래프. 에프 프라임 엑스. 어, 야, 그럼 이거 뭐야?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그래프의 해석이 필요하겠네요. 그래프의 해석. 자, 이렇게.
자, 주어진 거 이거 도함수 그래프야. 그냥 그래프 아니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여기 영입니다. 보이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됐죠? 자, 주어진 부분. 자, 도함수의 그래프에선 그래프의 모양 같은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고 했지. 도함수의 그래프에서 중요한 건 딱 하나야. x절편은 뭐고? x절편을 기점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어떻게 바뀌고 있는가. 이게 중요하다고 했죠. 그쵸? 여기는 마이너스 일 같은 거 한 개도 안 중요해. 의미 한 개도 없어. 자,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가 된다? 이거 알 수 있죠. 여기는 마이너스 이인 부분과 영인 부분에서 극값을 가질 거다. 그치? 자, 여기 보면 마이너스 이 왼쪽은 마이너스였어. 오른쪽은 플러스. 뭐야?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지? 지금 이거 그래프면 이렇게 나오겠네. 아, 마이너스 이인 부분에서, 아이고야, 씨. 그래프 왜 이러니? 잠깐만, 좀 이쁘게. 뭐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마이너스 이인 부분에서 극소고 영인 부분에서 극대였을 거야. 이런 부분 할 수 있지? 그죠? 내용 됩니까? 근데 뭐 크게 의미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적분이라는 개념을 쓸 거니까. 자, 그래서 원래는 이 주어진 내용에서 이런 내용을 해석해줘야 되는데 여기는 이게 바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에프 프라임 x라는 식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 주어진 부분에서. 자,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생각해봐. 이 에프 프라임 x는 이거 미분하면 나오는 식이지. 그쵸? 그럼 생각해봐. 에이엑스 세제곱 미분하면 뭐 나와? 삼 에이엑스 세, 삼 에이엑스 제곱 나오지. 즉, 최고차항 계수가 삼 에이였었습니다. 어, 됩니까? 그러고 마이너스 이하고 영이라는 근을 가져. 그러면 인수 분해되어 있는 꼴을 해석할 수 있겠네. x에 x 플러스 이라고 이렇게. 보이시나요? 내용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돼요? 오! 그러면 주어진 거 다 했으면 뭐가 되겠어? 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에이엑스지. 자, f prime x 만들었어. 그럼 여기서 우리 뭐 찾을 수 있다? 당연히 에프엑스식을 만들 수 있다. 어떻게? 적분하면 되니까. 적분하면 되니까. 그렇잖아. 적분하면. 딴 게 뭐 있어? 적분하면 되는데.
그죠? 자, 삼 에이 엑스 제곱 적분합시다. 뭐 돼요? 삼 엑스 제곱은 적분하면 x세제곱이잖아. 바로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에이 엑스 적분하면, 자, 요거 x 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입니다. 즉 쟤는 삼 에이 엑스 제곱 되죠. 이렇게 됩니다. 끝이야? 아니지. 적분상수 c. 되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하. 자, 이제 뭐 하면 될까? A 값하고 C 값만 찾으면 돼. 그럼 딱 봤을 때 뭐가 돼? 우리 뭐 찾지, 지금? A하고 D 값 찾지. 그럼 싹 보시면, 어, A는 이거 그냥 갖다 쓰면 되는데, 뭐가 D야? 이게 D지. 상수항. 이게 D야. 상수항 값. 따라서 우리는 A하고 C 구해서 더하기만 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 그죠? 그럼 이걸 어디서 찾아? 써있네. 극소값 마이너스 일, 극대값 삼. 아! 해석, 해석. 마이너스 이에서 극소, 영에서 극대. 지금 뭐야? 아하! 주어진 부분에서 f의 마이너스 이의 값이, 자, 극소값 몇이라고? 마이너스 일. 극대값 에프 영이 삼이구나 할 수 있죠. 됐나요, 여기까지? 네, 됩니까? 아이고! 야, 그러면 얘 벌써 나왔는데? 에프 영이 삼이래. 영 넣고 영 넣고 없어지면 C만 남잖아. 아하! 요거 삼. D도 삼. 되죠? 그럼 우리는 요거만 쓰면 되겠네요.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이 마이너스 일 되게. 그치? 자, 적용시켜 봅시다. F의 마이너스 이의 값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삼. 이게 몇 된다고? 마이너스 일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일. 그럼 뭐 돼, 이거 정리하면? 사 에이 플러스 삼의 값 마이너스 일 되려면 A 마이너스 일인데 끝났네. 다 했네. A 마이너스 일, C 값이 삼인데 적분상수 C가 삼인데 그 적분상수 C가 D였잖아. 삼. 다 했네요. 따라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A 더하기 D의 값이면 답은 이 나와야 되죠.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자, 내용 이해되겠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니까 딱 보면 느낌이 온 게 뭐냐면, 야, 이게 그냥 적분 딱 주어져. 이거 같은 게 아니라 미분에 대한 어떤 문제가 있으니까 이걸 적분 이용해서 뭘 찾아봐. 이런 문제가 되게 많은 거죠. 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부정적분에서. 어, 이런 부분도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됐나요? 혹시 질문?
다 이해되겠어? 자, 그러면 요까지 해서 우선 부정적분까지는 좀 끝을 내겠습니다. 자, 요거 부정적분 확인 문제 좀 많습니다. 문제는 지금 이거 풀어두지 않으시면 너네 나중에 중간고사 끝나고 기말고사 준비 들어갈 때 나는 그때 부정적분 된다 치고 정적분부터 갈 거거든? 아, 물론 정적분은 부정적분하고는 다른 거예요. 같은 적분 아닙니다. 부정적분은 적분을 하는 방법을 배우는 단원이고 정적분은 그걸 갖다 계산을 할 거야, 뭔가를. 어, 좀 달라, 내용 자체가. 그래도 지금 여기에서 확인 문제 다 풀어보지 않고 그 부정적분에 대한 내용이 불명확하면 나중에 정적분 들어갈 때 힘들어져. 물론 그때 가면 다시 강의 드세요 내가 말을 하겠지만 그래도. 음. 그래서 확인 문제 어느 정도만큼은 좀 풀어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부정적분은 요만큼에서 끝을 내도록 하고요.